셀퍼럴은 매수 및 매도에 걸쳐서 두 번이나 부과되는 이 비싼 코인 거래 수수료를 초대인 코드에 등록했었던 referral 업자에게 다시는 뺏기지 않고 내가 지불한 거래 수수료를 돌려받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절대 아무런 유튜버나 블로거의 링크를 타고 셀퍼럴을 가입해서는 안 됩니다. 이 셀퍼럴은 피치 못하게 본인이 본인 스스로 referral 파트너의 권한을 받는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만 하는데, 이는 곧 계정 정지를 당할 요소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referral 팔이들에게 내 수수료를 뜯기기는 싫고 셀퍼럴의 치명적인 단점은 심하게는 계정 정지 처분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위험하잖아요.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코인 거래 수수료 payback 플랫폼인 테더맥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코인 선물 거래 수수료 payback 플랫폼 Tethermax. 이 테더맥스가 어떻게 수수료를 안전하게 환급해드리는지 설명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지급한 코인 수수료는 거래소로부터 referral 파트너인 테더맥스에게 referral 수익으로 안겨지고, 이 테더맥스는 그 수익금을 취하는 대신 트레이더분들께 최소한의 운영비를 제외하고 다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테더맥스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의 아래쪽에 보이시면 셀퍼럴 떼인 거래 수수료 환급받기 Tethermax, 여기 링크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Tethermax 화면이 뜨면서 가입 창이 나오는데요. 사용하고 싶으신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여기 친구 초대 코드에는 오육오육오육 입력돼 있을 건데 혹시나 안 되어 있다면 입력해 주세요. 입력을 하셔야 여기 최대 십오 유에스디티를 또한 유아이디 연동 시 추가 삼십 유에스디티, 총 사십오 유에스디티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하기를 눌러주시면 Tethermax 회원 가입은 완료가 되어요. 이 증정금 혜택 한번 같이 가서 볼게요. 좀 전에 가입하신 Tethermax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신 후에 이런 창이 나타나면요. 여기 혜택을 한번 눌러보세요. Tethermax 가입 증정금 사십오 불 이외에도 각종 증정금을 합하면 도합 백육십 유에스디티가 넘습니다. 한화 약 이십만 원이 넘는 이 증정금 혜택 다 찾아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테더맥스는 비트겟, 바이비트, OKX, 빙엑스 세 개의 메이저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이 payback 환급금도 테더맥스를 통하지 않는다면 그냥 매몰 비용으로 버리는 돈이 되니까 이런 환급금 잘 따져보시고 시드의 보탬이 되어서 재투자하실 수 있도록, Tethermax 환급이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굉장히 쉬우니까 잘 따라 하셔서 환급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Tethermax 초보분들께서도 아주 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Tethermax 홈페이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중요한 건 이 영상 바로 아래에 있는 더보기 링크를 눌러서 가입을 하셔야 실제로 인출이 가능한 증정금으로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요 아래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